통영시합에서 엘리트 한 영상을 잠깐 뭐 보시겠는데, 거의 대부분 자세들은 거의 동호인 분들하고 제일 차이 많아, 많이 나는 게 어, 유선형 자세가 제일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. 여기 앞, 제일 앞에 있는 친구가 지금 허민호 선수거든요. 허민호 선수도 자세가 거의 막 팔을 하이 엘보를 들어서 넘기는 게 아니라 팔을 펴서 수영하는 동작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, 그런데 동호인분들도 여기에 집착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엘보를 세워서 팔꿈치를 넘겨서 이렇게 넘기시려고 하는 분들이 많아요. 동작이 안 되면은 차라리 팔을 펴고 수영하시는 편이 오히려 더 낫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이제 다시 동호인 분들 영상인데 거의 비슷하긴 해요. 근데 힘이 없죠. <laughs> 어, 여러 대회를 다 돌아다니면서 다 찍어봤는데 다 중구난방, 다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요. 네. 제가 어디를 시선을 둬야 될지도 모르겠더라고요. 이게 동호인분들 중에 제일 안 되는 게 뭐냐면은 어, 지금 어, 여기 영상을 보시면 streamline이라는 이 동작들이더라고요. 보통 보면 수영장에서는 이 동작들이 나오시는 분들이 많은데, 우리가 오픈 워터에 나가면은 조류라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, 다른 선수들의 영향이 있기 때문에 이 streamline들이 제대로 안 잡혀서 나는 분명히 천오백 시합을 나갔는데 왜 거리가 천팔백이냐 라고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고, 어. 자기가 수영 잘못한 거는 생각들 안 하시더라고요. 어. 그래서 올겨울에는 자세적인 부분들도 어, 틀린 자세에 맞는 자세 교정들을 해, 하셔야 돼요. 자기가 만약에 유선형 자세가 잘못됐다 그러면은 유선형 자세를 잡을 수 있는 어, 교정 방법이죠. 드릴 훈련이라고 하는데 드릴, 드릴 훈련 되게 여러 가지들이 많은, 많은데 반복 훈련이에요. 한 팔 돌리기, 뭐 트리플 드릴, 뭐 식스 킥, three beat, 뭐 되게 여러 가지들이 많은데 그런 영상들은 제가 유튜브 보시면 정말 많아요. 어, 또 한 가지 더, 어, 자세 교정을 하기 위해서는 도구를 꼭 활용하라는데, 어, 보시면은 센터 스노클, 그리고 short fin, paddle, 뭐 가민, 템포 트레이너 이렇게 다섯 센터 스노클을 끼시면은 오직 내 자세에만 신경을 쓰고 물속에 호흡을 안 하기 때문에 내 스트로크에 대해서만 신경을 쓰기 때문에 어, 자세 교정이 제일 빨리 돼요. 그리고 그 자세 교정이 되고 나면은 호흡을 하는 연습도 따로 해주시면, 해주셔가지고 그걸 두 개를 같이 합치는 연습을 또 다시, 다시 하셔야 돼요. 어, 이제 자세가 어느 정도 잡힌다 그러면은 이 다음에는 훈련량을 조금씩 조금씩 올려주는 거죠. 그래서 좋은 거는 스트로크를, 스트로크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직접 뭐 저희 수영장에는 뭐 비디오 카메라도 있고 바닥에 거울도 있고 하면서 이제 수영을 하시, 하시면서 본 자세를 계속 보면서 할 수 있는데 일반 수영장에서는 그렇게 못 하시잖아요. 근데 센터 스노클을 활용을 하시면은 이제 내가 스트로크 하는 손의 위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만 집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착용을 하고 수영을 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, 그리고 숏 핀 같은 경우에도 어, 보통 킥 훈련에 도움을 이제 주기 위해서 숏 핀을 찬다고 생각하시는데, 숏 핀 같은 경우는 어, 보통 여기 계시는 분들도 킥 훈련 안 하세요. 거의 대부분들. 그쵸? 킥 훈련을 안 하시는데 스트로크에 조금 더 매진을 하시려고 하시는데 스트로크를 조금 더 내가 집중을 할 수 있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. 발차기, 발차기가 지금 거의 신경을 안 써도 되기 때문에. 근데 너무 장시간 차시면은 발목이 이제 조금 많이 이완되어 있는 동작이 되기 때문에 어, 부상을 입을 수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래서 뭐 장시간을 착용하시는 거는 조금 고려해 주시고, 그 패들 같은 경우도 저항성 운동으로 힘을 기르는 운동보다는 한쪽만 차고 한쪽은 안 차고 어, 이렇게 해서 양쪽의 밸런스를 맞춰줄 수 있는 운동을 해주시면은 그 자세 교정에 대해서 또 되게 많이 도움이 돼요. 어, 그리고 또 거의 여기 계시는 분들 가민 시계 다 많이 차고 계시죠? 어, 가민 시계 보시면은 조금 더 나중에 이제 오늘 어, 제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거를 나중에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릴게요. 가민 시계는. 그리고 템포 트레이너 제가 오늘 하나 가지고 왔는데, 이 템포 트레이너인데 얘가 삑삑 삑 삑 우리가 달리기 할 때 많이 쓰죠. 이 템포 템포 맞춰가지고 달리기 할 때 피치를 많이 맞추죠. 근데 수영할 때도 이렇게 물속에 넣고 귀에 넣으면서 이 템포 맞추는 훈련들을 많이 하셔야 돼요. 어떻게 양쪽에 내 스트로크의 속도를 계속 조정해 주셔야 되는데, 왜 이거를 해야 되냐면은 내가 힘을 강하게 쓸 수도 있지만 수영 같은 경우에 거의 대부분 힘 조절을 되게 다들 못하세요. 어, 그래서 힘을 조절할 수 있는 방법들을 연습하기 위해서 빠르게도 했다가 천천히도 했다가 이렇게 연습을 하면서 템포 트레이너를 어, 수모 속에 놓고 수영을 하게 되면은 소리에 집중을 하기 때문에 그 템포를 맞추시면서 수영을 하시면은 빠르게 할 때 강하게 할 때 조절하시면서 하시다 보면은 물의 감각을 더 많이 느낄 수가 있게 돼요. 그래서 어, 요렇게 다섯 가지를 조금 많이 활용해 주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어, 첫 번째, 보통 이제 수영장 들어가시면은 샤워하시고 그냥 바로 물에 들어가시죠. 스트레칭이 정말 수영장의 가동 범위를 좀 크게 하셔가지고 들어가시면은 수영을 하시면서 아, 오늘 수영이 재밌다 라는 생각들이 되게 많이 들어요. 그런데 스트레칭을 안 하고 들어가면 아, 너무 힘들다, 오늘 그만하고 나와야 되겠다. 그래서 십 분도 못하고 채 나오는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스트레칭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. 근데 동계를 지금 시작할 때 단계예요. 그래서 그 다음은 웜업을 한 십 퍼센트 정도. 그래서 그 다음 자세 연습을 훈련하는 거를 오십 퍼센트, 거의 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거죠. 자세에 집중하시는 거 훈련을. 그 다음에 거리, 어, 인터벌 훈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조금 낮게끔 잡아주시면은 시작하실 때 단계에서는 그렇게 해주시고, 그리고 마무리 들어가실 때는 꼭 쿨 다운을 해주시고 끝내주시고, 그리고 시즌이 거의 이제 동계 훈련 시즌이 거의 끝난다 라고 할 때는 반대로 자세 훈련을 십 퍼센트 정도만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거리 훈련을 거리를 점점 점점 더 늘려서 인터벌 트레이닝이라든지 그런 세션, 다른 세션들을 좀 더 늘려서 자세를 잡은 것들을 자꾸 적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돼야 되는 거예요. 분명히 자세보다는 이제 파워, 지구력 쪽으로 초점을 맞춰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물에 들어가기 싫을 때 되게 많으시죠? 네, 스트로크에 대한 것들만 나열해놨는데, 어, 스트레치 코드 보통 하나씩들은 다 창고에 있으실 거예요. 거의 안 쓰시고. 어, 근데 이 스트레치 코드를 당길 때 자세들을 정확하게 당, 이제 정확한 자세에서 하고 당기는 것과 정확하게 하지 않은 상태에서 당기는 것이 되게 차이가 많이 나는 게 뭐냐면은 사용하는 근육이 틀려져 버리기 때문에 일단은 정확한 자세를 만들고 난 다음에 자기가 물속에서 하는 동작하고 일치하게끔 돼야 되는데, 보통 이렇게 조금 높은 데 이렇게 달아놓고 위에서 이렇게 많이 당기시더라고요. 당기는. 잡을 때는 항상 내가 내 등이 일자가 되어 있는 상태, 수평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당겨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 내가 사용하는 근육이 광배근이라든지 삼각근이라든지 여기 삼두라든지 이런 근육들을 정확하게 수영하는 동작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되고, 그 스윙 트레이너라고 해서 이제 몸의 중량을 이용해서 저항성 운동을 하는 거고, 헬스장 가시면은 lat pulldown이라고 아시죠?
거. 근데 중량이 있기 때문에 중량을 한 십 킬로그램 정도, 오 킬로그램에서 십 킬로그램 정도만 두시고 똑같이 위에서 잡은 상태에서 당기는 게 아니라 여기서 팔꿈치가 들은 상태에서 양손으로 당겨주시는 거예요. 이쪽에서 수영하고 똑같은 자세에서 만들어주시고 팔꿈치가 내려오지 않게끔 하신 상태에서 똑같이 당겨주시는 거고, 그리고 swim ergometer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rowing machine, rowing machine하고 똑같은 원리에서 사용되는 건데, 어, 지상 훈련하는 것들 중에서는, 장비 중에서는 저 swim ergometer가 수영하는 거하고 가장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<laughs> 저, 저런 것도 하나 집에, 어, 저희, 저희 수영장 같은 게 집에 놔두기 힘드시잖아요. 너무 비싸가지고. <laughs> 저거 같은 경우는 한 사백만 원대 하니까 자전거보다는 좀 싸잖아요. <laughs> 집에 다로라다가 하나 더 계시는데 자전거 말고 수영, 저거 사시면은 또 수영장 안 가셔도 되니까.